천구백육십칠 년 아프리카의 모타바 계곡. 영화 첫 장면 깜짝 등장하는 요 녀석, 바로 바이러스의 숙주 역할을 하는 녀석이죠. 우한 폐렴의 박쥐 같은 존재겠네요. 의문의 전염병으로 군인들이 죽어가자 미국의 긴급의료 지원팀이 파견됩니다.
Men wounded in battle we can deal with. But this strange disease. Thirty men dead yesterday. Eighteen the day before. Please, get me out of this shithole.
하지만 미국이 이들에게 던져주고 간 것은 치료약이 아니었죠. 나쁜 놈들. 우한폐렴 극복 프로젝트 그 첫 번째 영화 천구백구십오 년작 아웃브레이크입니다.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is preparing a team, but I want you there first. I'm taking you off Hart and flying you to Zaire.
삼십여 년 전 바이러스에 의해 전염병이 돌았던 그 지역 아프리카 모타바. 국방부 소속의 샘은 그곳에 가서 조사를 하라는 지시를 받고 현장에 도착합니다. 끔찍한 현장에 도착한 군의관 샘. 병에 걸린 한 사람이 마을의 우물물을 먹고 난 후 모두 전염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Forget Ebola, forget Lassa. This bug kills so fast, Billy, you understand it?
이런 영화의 특징이죠. 이런 사람 뭐 결국 속셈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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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많이 본 글씨죠? 떡하니 태극이라고 써있는 이 한국배, 바이러스 숙주인 원숭이를 태우고 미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 개봉 당시 한국이 썩 좋지 않은 이미지로 등장하는 걸로 이슈가 된 적이 있죠. 왠지는 모르겠는데 미국 영화에서 들리는 한국말은 북한말처럼 좀 어눌하게 들리죠. 이렇게요. 원숭아, 왜 그러니? 배고파? 내가 이거 줄까? 먹어.
Sirs, here we go.
한편 샘의 실험실에서는 모타바 바이러스의 실체를 밝히기 시작하죠.
Before they meet the virus. Sirs, Mister Motaba, up close and personal.
그리고 한쪽에서는 바이러스 발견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 잔대가리를 굴립니다.
Oh my God. It's our African friend. Is back.
We have to be very careful now, Billy. We wiped out a whole camp to keep this bug secret.
Right.
I don't want that nosy little bastard messing up thirty years of our work.
그러는 사이 숙주 원숭이는 미국에 도착하게 되죠.
Whoa, it's bumpy, baby.
그리고 도심으로 들어와 바이러스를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요. 아유, 그러게 마스크를 썼으면 괜찮았잖아. 그리고 또 이렇게 바이러스를 순식간에 전파합니다. 한편 샘의 전 부인 로빈은 샘의 부탁으로 바이러스를 경고할 것을 제안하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Chances of this virus showing up in the U S are
자, 첫 번째 감염자가 보스턴에 도착하네요. 이렇게 두 번째 감염자 탄생.
Lucretia won't touch those shredded veal wafers, so we'll have to go back to the veal.
그리고 또 다른 감염자가 쓰러지고 맙니다.
What's wrong? Kids, no one you can't travel.
전염병 통제센터 씨디씨, 이곳에서도 감염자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고,
An atypical strain of Lyme in the Boston doctors
Lisa, get me on a plane to Boston.
보스턴에 도착한 로빈은 사망해버린 감염자의 시신을 부검하고 모든 장기가 녹아버린 것을 알게 됩니다. 또 다른 감염자는 겁도 없이 극장에 가서 바이러스를 널리 전파합니다. 바이러스가 어떻게 퍼지는지 시뮬레이션을 보여주는 듯하네요. 여러분, 마스크 꼭 쓰시기 바랍니다. 결국 통제불능 상태까지 오고 맙니다. 에휴, 한숨만 나오죠.
This conversation is over.
Can you tell me who I'm talking?
You're on a plane to New Mexico this morning. I suggest you go home and get packed or do whatever you have to do, Colonel, and I suggest you do it now. Donnie, you and I both know we can throw these people a lifeline.
No, we have to proceed with conventional containment, and you have to maintain an absolute media line.
이미 바이러스의 치료제는 만들어져 있는 상태. 하지만 군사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삼십 년간 개발한 것을 포기할 수는 없었던 모양입니다. 결국 군사를 동원해 마을을 봉쇄하고 바이러스를 통제하겠다고 밀어붙이게 됩니다. 현장에 도착한 씨디씨의 로빈은 멕시코로 유배를 간 줄 알았던 샘을 만나게 되죠.
Sam, what are you doing here?
Hi, Robbie.
I thought General Ford sent you to New Mexico.
He did.
아휴, 중국 우한에도 뭐 이런 사람이 있었다면 상황이 좀 달라졌겠죠?
Closer.
하지만 모타바 바이러스의 변종이 나타나 공기 중으로도 감염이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Closer.
결국 군사적으로 완전 통제가 된 마을.
Still
Military curfew is now in effect. Return to your homes immediately. If you are feeling sick in any way, you should hang a pillowcase or any piece of white cloth on your front door.
이렇게 바이러스가 감염된 마을 주민들은 가족들과 생이별을 하게 됩니다. 이 영화가 우한시의 미래를 보여주는 건 아닌지 염려가 되는군요. 한국에서 이번에 확진자들도 이런 마음이겠죠?
The most optimistic projection Sam Ritt is willing to make for the spread of the virus is this: twenty-four hours, thirty-six hours, forty-eight hours.
한편 백악관에서는 고작 해결책이라는 것이 감염된 마을을 핵폭탄으로 날려버리자는 거였죠. 우리나라의 그 무식한 국회의원들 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영화적인 설정이죠.
On September first.
바이러스 때문에 무고한 시민을 핵폭탄으로 사라지게 만드는 나라는 없을 겁니다.
Somebody get
이 영화가 최근 전 세계에 벌어지는 바이러스 문제를 예측한 것이 아니길 바랍니다. 영화에 등장한 모타바 바이러스는 가상의 바이러스지만 실제로 천구백칠십육 년에 에볼라 바이러스가 최초로 보고된 것이 아프리카의 자이르 지역이라고 하죠. 영화에 등장하듯 모든 구멍에서 피를 토하며 끔찍하게 사망하는 모습 역시 에볼라 바이러스와 같은 출혈열의 특징이라고 하죠. 즉, 영화에 등장하는 바이러스 역시 실존하는 바이러스를 모델로 삼은 셈입니다. 이천삼 년도에 사스는 식용고양이로부터, 최근 십사억 중국인들과 전 세계인들을 공포에 떨게 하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박쥐로부터 바이러스가 감염되었다고 하죠. 동물로부터 기인된 재해이지만 결국 이 모든 재난은 인간으로부터 기인된 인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영화 아웃브레이크, 과연 샘과 로빈은 모타바 바이러스를 굴복시켰을까요? 영화의 결론은 직접 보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바이러스를 굴복시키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은 아마도 요즘의 상황 때문이 아닐까요? 현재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만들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만이 최선이겠죠. 모두들 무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설명하고 사유하는 남자였습니다.